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난마입니다. 너는 어디서 그런 상스러운 말을 배웠니? 내 말은 모두 거짓말이다. 세상이 너무너무 좋아. 돈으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어. 난 예배 드리는 것보다 티비 보는 게 더 좋아. 여러분, 이런 세속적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떤가요? 그럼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까요? 거짓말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세상보다 더 좋은 것이 있을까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더 신비한 능력과 방법이 있을까요? 영에 속한 신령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 드릴까요? 여러분, 이런 성스러운 말을 들으면 기분이 어떤가요? 세속적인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유쾌할까요? 아니면 성스러운 말을 들을 때 유쾌할까요? 세속적인 말과 성스러운 말에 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세속적인 말이란 무엇일까요? 부와 명예, 욕심을 추구하고 물질적인 것들, 세상 가치를 쫓아가는 말을 말합니다. 성스러운 말이란 무엇일까요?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을 만큼 고결하고 거룩한 말을 말합니다. 세속적인 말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기심 때문입니다. 의식주와 돈과 명예, 권력, 업적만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만 가치를 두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것들보다 세상 가치를 쫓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속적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스러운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영원한 이익인 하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때 가능합니다. 세상의 것들보다 하나님의 것을 더 사랑할 때 가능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을 성화시켜서 변화된 삶을 살게 될 때 가능합니다. 인본주의적인 선한 도덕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맞출 때 가능합니다. 성경에서 세속적인 말을 한 사례가 있나요?
에스겔 사십사 장 이십삼 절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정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라. 이사야 이십이 장 십삼 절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잡고 양을 죽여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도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이 절 내가 범인처럼 에베소에서 맹수로 더불어 싸웠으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죽은 자가 다시 살지 못할 것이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세속적인 말은 거룩하지 않은 말입니다. 오늘 먹고 마시자 내일 죽으리라, 이러한 말들입니다. 노아의 때 먹고 마신 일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이들은 하늘의 것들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속적인 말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합니다. 복음 전파를 통해 내 품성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스물네 시간 생각하면서 우리의 관심에 변화가 생기고 세속적인 말에서 벗어나 예수님처럼 거룩한 말을 하려고 생각하고 노력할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성스러운 말에 관한 성경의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거룩과 세속에 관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여러분, 천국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하늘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마태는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고, 그렇게 거룩해짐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을 통하여 우리의 품성이 변화되고 결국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바뀌어서 하늘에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한 신혼여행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갓 결혼한 피오나가 신랑 루벤과 함께 첫날 밤을 보내기 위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그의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딸아, 내가 하룻밤에 삼천 달러가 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호텔을 예약해 두었다. 그런데 여러분, 그날 밤 그곳에 도착해 보니까 기대와는 정말 너무 너무너무 달랐어요. 아주 조그만 방이었습니다. 너무 늦게 도착해서 아침에 일어나 이제 아빠에게 항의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빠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빠는 너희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단다. 뭔가 착오가 있겠지? 다시 잘 확인해 보거라. 그리고는 종업원에게 물어보자 그들이 창문을 문을 열고 한 곳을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바깥에서 그 신발장을 두는 그곳에서 찾던 것입니다. 그들이 문을 열자 그곳은 아주 신비한, 정말 세상에서 가장 멋진 방이 펼쳐졌습니다. 벽 한쪽은 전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기가 막힌 광경이었습니다. 실내 수영장도 있고 거품이 솟구치는 욕실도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탁자에는 그들이 한 주일을 먹어도 다 못 먹을 식욕을 돋우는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아빠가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빠는 너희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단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외치셨습니다. 정로의 계단 이십이 페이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에 대하여 무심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더 이상 무엇을 더 하실 수 있었을 것인가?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신 분과의 관계를 바로 잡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변화되어서 부리심을 받는 천사들과 사귀며 하늘 아버지와 아들과 융화되어 교통할 수 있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 방법을 잘 이용하자. 우리는 지금도 그리스도께서 그 고통을 치르며 이루신 그 모든 일의 문간에서 서성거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분은 우리에게 현관에서만 서성거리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 주신 모든 은혜를 더 깊이 누리라고 촉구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십니다. 복음전도 백칠십오 페이지. 성령께서 그대의 언어를 형성하고 다듬어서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도록 하라. 결론입니다. 첫 번째, 거룩하지 않은 말을 세속적인 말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스럽고 거룩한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성스러운 말을 사용하도록 죄인을 위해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주시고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말은 생명에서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도 사망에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악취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은 품성을 이루게 되어 그 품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현세적인 또는 영원한 운명이 결정된다. 실물교훈 삼백오십육 페이지. 감사합니다.